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이 쭈꾸미는 애벌을 좀 씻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밀가루에다가 이제 치대가지고 요 이제 뻘을 뺄 거예요. 요런 다리에 이제 뻘이 좀 붙어 있거든요. 요 쭈꾸미는 1kg예요. 이제 밀가루입니다. 3스푼. 천일염 소금입니다. 1스푼. 요 식초예요. 3스푼. 요 식초를 넣으면 요 이제 쭈꾸미가 쪼글쪼글하고 그래요. 식초를 이렇게 넣으면은 잡내도 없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주물르세요. 이렇게 충분히 치댄 다음에 물에다가 이제 깨끗이 씻으면 됩니다. 이제 물에다가 저희도 이제 씻어 오겠습니다. 쭈꾸미는요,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뻘이 다 빠졌어요. 요거는요, 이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으세요. 저희도 이제 이렇게 해서 씻어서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요 머리 부분을 이렇게 자르세요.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그럼 여기가 내장이에요. 그럼 요 내장을 이렇게 자르세요. 여기 이제 하얀 부분은 자르지 마시고 요 이제 내장만 잘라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것도 가위로 이렇게 자르세요. 다음에 이제 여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잘 안 나오면은 이렇게 다리를 자르세요. 반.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손질을 다 하셔가지고요. 한번 씻어가지고 체에다 받치세요. 쭈꾸미 볶음에 들어갈 요런 이제 재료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 1개입니다. 중간 정도 됩니다. 사이즈. 저희는 이제 청양고추를 5개를 이제 준비했는데요. 요 이제 쭈꾸미 볶음에는 좀 매콤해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줄이세요. 홍고추 2개입니다. 홍고추도 이렇게 어슷어슷 썰으세요.
대파는 이제 길게 이렇게 숭덩숭덩. 이제 느타리 버섯 딱 이렇게 한 줌입니다. 버섯 요만큼 들어갑니다. 버섯은 그냥 이렇게 이제 찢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매실액입니다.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마늘 2스푼, 진간장 3스푼, 생강은 반 스푼입니다. 고춧가루 4스푼입니다. 쌀 조청입니다. 2스푼, 고추장이에요. 2스푼. 오늘 이제 감자 전분 1스푼입니다. 물 2스푼 넣어가지고 이렇게 풀으세요. 요 감자 전분은요, 이제 요 양념장에다가 넣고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넣지 마시고 따로 하세요. 여기다 넣으니까 이렇게 볶을 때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세요. 요런 웍에다가 이제 불을 켜세요. 맛술입니다. 한 스푼 이렇게 넣으세요. 이거를 이제 물에다가 살짝 데쳐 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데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볶을 거예요. 살짝. 이거를 너무 오래 볶지 마시고요. 이제 다리가 이렇게 오글오글해지면 건지세요. 이거 너무 볶으면 이제 이따가 양념해서 또 볶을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볶을 팬에다가 불을 켜세요. 식용유 한 스푼입니다. 양파를 먼저 이렇게 볶으세요. 그다음에 당근도 넣고, 당근하고 양파는 조금 이제 익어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볶으세요. 참기름입니다. 한 스푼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살짝 볶은 다음에 이제 불을 끄세요. 쭈꾸미 넣어주세요. 불을 끄시고 이제 이렇게 양념장을 넣고요. 골고루 이렇게 섞으세요. 이거 불을 켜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쭈꾸미가 너무 익으면 질기거든요. 부추 넣으세요. 양념장도 다 넣으세요.
이제 불을 켜세요. 불은 센 불이에요. 센 불에서 얼른 볶으세요. 센 불에서 이렇게 볶으신 다음에 이제 이런 거 파 마지막에 넣으세요. 버섯도 넣으시고, 다음에 이제 통깨 2스푼입니다. 후추도 아까 이거 전분 해놓은 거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이제 전분을 넣으면 이제 국물이 좀 덜 생겨요. 이 전분가루가 국물을 좀 잡아주거든요. 저희는 지금 이제 아주 간도 잘 맞아요. 짜지 않고. 쭈꾸미가 이제 요즘에 제철이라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볶아가지고 드셔보세요. 콩나물도 데쳐가지고 여기다 비벼 드세요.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